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날씨가 이제 좀 선선해졌다고 바쁩니다. <laughs> 전공을 살리려고 해요. 이제 가위 들었습니다. 가위. 와, 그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네. 이제 가위를 딱 들고 아이들, 그나마 살아남아 있는 아이들은 정리를 좀 해야 되겠죠. 막 뽑아버리고 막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기도 하지만 이제 일단 남아있는 아이들은 이제 수형도 좀 잡아야 돼요. 가을이잖아요. 살금살금 물도 들이고 또 은근히 진짜 탁 찬바람이 싹 불어오니까 마음이 또 설레기도 하고 그러죠. 일단 가위 들어서 좀 자르고 했더니 뭐 그닥 지금은 많이 손댈 건 없더라고요. 중간에 못 참고 조금 들기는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는 안 보여드려도 <laughs> 제가 그 손버릇을 버릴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오늘 또 자르다가 배다이 좀 데리고 나왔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참 신기하죠. 네오니아예요, 네오니아. 요게 꼭 꽃대인 것 같기도 하고 자구인 것, 자구인가 싶으면 꽃대고 꽃대인가 싶으면 자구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데, 특히 올해 보니까 많아요. 저기 데코라금도 그렇고 요 네오니아도 그렇고 여러 아이가 있는데, 와, 이게 수형이 요렇잖아요. 근데 뭐 이게 꽃대가 아니에요. 신기하게도 꽃대여야 되는데 또 꽃대가 아니더라고. 여기 잘라진 부분은 요거는 꽃대였거든요. 그래서 그때 탁 잘라주고 여기를 잘라줬습니다. 혹시나 해서 여기를 탁 잘라주고 여기서 자구가 나오려나 하고 기다렸는데 뭐 자구가 안 나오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풀이 있는 아이들이 요렇게 중간에서 아주 굵은 모습에 요거를 달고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다 각자 몸이지만 이제 새로 예쁘게 심어 줄 거예요. 자구를 좀 달았더라고. 오, 많이 달았어요. 이것도 수형을 좀 쫙 맞춰서 달아줄 건데, 심어 줄 건데, 이게 너무나 수형이 안 맞는, 얼마나 두꺼운지 이 정도입니다. 이렇게 두꺼운 게 중간에 탁 달고 있고 잎장도 벌어지고. 근데 사실 요 정도를 탁 잘라서 자구를 뽑아 볼까 하다가 수형이 너무 안 맞아서 잘랐어요. 요거는 말려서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. 요거를 어떻게 심느냐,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잎장 떼고 말려서 심으면 요게 하나가 되겠죠. 근데 여기도 또 나와요. 요렇게 심어 놓으면 여기 뿌리가 나오면서 여기 또 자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심으셔도 되고, 뭐 다리도 없는데 버리자 하면 버리셔도 됩니다. 아이고, 잘라 놓으니까 좀 낫네. 요거는 다시 예쁘게 심어 볼게요. 그리고 요거는 어떡할까 좀 고민인데, 사실 파피스 로즈도 이렇게 올라왔죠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 너무 굵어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제가 이거 참 좋아하는 아이라 가지고 지금 조금 과감하게 못 자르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어떻게 하긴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걸 어떻게 할까? 아깝긴 아까운데 그래도 막 잘라줘야지, 그죠? 수형이 좀 맞을 것 같긴 합니다. 이런 게 참 애매하거든요. 좋아하는 아이는 손을 좀 자를 때 조금 빨리빨리 잘 안 가요. 요거는 잘랐으니 말려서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한 몸인 척 하고 심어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한 개가 딱 달려있는데 이게 입장이 좀 안 좋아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말려서 이렇게 딱 심으면 꼭 한 몸 같이 되겠죠. 이거는 자르지 말까 어떻게 고민하다가 잘랐습니다. 그리고 버클리가 여름 내내 옷 자라지도 않고 물을 싹 들이고 있더니, 아니 이 녀석이 갑자기 또 이렇게 입장을 탁 옷 자라 가지고 있더라고요. 많이 옷 자랐어요. 핑크색으로 물이 살짝 들기 시작하더니만 요런 또 옷 자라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큰 옷 자란 입장들은 좀 떼어줄 겁니다. 떼어놓고 이제 새로 올라오는 입장을 조금 다질 거거든요. 원체 입장 자체가 커서 그렇게 잘라내도 크게 뭐 얼굴이 줄어들거나 그러지도 않아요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 새로 나오니까 요걸 딱 덜 웃자란 입장을 받아가지고 물을 딱 들여 볼게요. 오랜만에 가위 들고 막 설치니까 재밌네요. 내내 여름 내내 완전 진짜 더위에 지쳐가 아무것도 못하고 아이들 무너지는 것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또 재미가 납니다. 슬슬 또 재미를 붙여야죠. 그죠? 가을이니까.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쌩얼인데 이렇게 어쩌랐죠. 완전히 막 목대도 이렇게 막 굵고 얇고 굵고 얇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좀 키웠던 아이인데 여기 가위밥을 좀 내서 얼굴을 좀 줄여놨어요. 일단 너무 길어요. 사실 조금 농군에 요만큼 묻어 밑으로 잘라가지고 적시 말고 밑을 요만큼 탁 잘라고 이렇게 내려 심으면 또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냥 외목대라서 외두라서 그렇게 하지 않고 요거는 여기다 잘라 줄 겁니다. 그냥 과감하게 잘라 버리고 이렇게 좀 낮춰서 딱 심어 볼 거예요. 근데 이제 프릴이기 때문에 너무 땅바닥에 탁 붙어도 별로 예쁘진 않는데 요 정도만 해가지고 안정감 있게 그냥 얼굴 많이 안 키우고 아래 입장 잘라주면서 그렇게 해서 딱 키워 볼게요. 이거는 목대가 잘라 보니까 혹시나 뭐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. 왜냐하면 이거를 봄에 그늘에서 3개월 이상 그늘에 뒀던 아이라 가지고 아마 목대가 안 좋을 수도 있겠다 하고 잘라 봤는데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
역시나 그럼 깔끔하진 않습니다. 깔끔해야지 여기서 잘라진 부분에서 또 옆으로 자구가 나올 수도 있는데, 사실 요 밑에 자구가 좀 달려 있어 가지고 제가 안 자르려고 했는데 자구가 소멸됐어요. 근데 잘 잘랐네요. 깔끔한 목대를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 아이는 놔둘게요. 놔뒀다가 자구가 올라오면 보고, 안 올라오면 과감하게 또 확 뽑아 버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아, 키 낮췄다. 그래도 제가 키도 작은데 이렇게 막 목대만 쭉 뻗어 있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. 자를까 말까 했더니 이제 구독자님께서 잘랐더니 자구가 잘 나오더라. 이래서 그냥 또 과감하게 한번 잘라봤네요. 나쁘지 않죠. 그래 놓고 브릴리언트입니다. 제가 엄청 예뻐해요 이거. 근데 이제 브릴리언트를 <laughs> 보여줄 때마다 별로 큰 반응이 없는데, 제가 볼 때는 이 아이가 너무너무 매력적이거든요. 이게 좀 있으면 진짜 찬바람만 조금 난다 하면 엄청나게 예뻐질 아이. 워낙 커서 이렇게 당겨 볼게요. 이렇게 후 한복분에 딱 심어진 아이잖아요. 색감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지금. 폰에 화면에 비치는 것보다 엄청 색이 예쁩니다. 잘 들었어요. 완전 홍매보다 더 매력적일 것 같기도 하고. 그런데 저희도 보시면은 또 분지를 하면서 얼굴을 만들더라고요. 아이는 이렇게 분지를 막 하면서 이제 얼굴을 만들어 가기도 하고, 밑에 자구들이 엄청 예쁘게 잘 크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그러거든요. 약을 좀 쳐야 되겠네요, 이 아이는. 그런데 지금 밑에 소복하게 자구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자그마한 심을 때만 해도 잔잔한 자구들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컸거든요. 근데 요게 또 보시면 요게 꽃대예요. 꽃대인데 제가 잘랐거든요. 여기 꽃대를 잘라줬는데 여기 자구가 나오지는 않았어요. 자구가 나올 생각이 없는 아이입니다. 요것도 이렇게 쏙 올라와져 있는 모습이거든요. 이게 이제 더 굵어지면 또 아이도 별로 잎장을 많이 벌려놓기 때문에 더 굵어지기 전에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요게 이제 아직까지 꽃이 안 펴서 자구처럼 생겼거든요. 근데 요게 이제 꽃대일 수도 있어요. 그런 것도 그냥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되거든요. 떼고 꽂아도 되고, 여기를 또 아까처럼 딱 잘라서 꽂아도 되거든요. 그거 하나 없앴다고 키 높이도 안 맞아 있었는데 그거 하나 없앴다고 딱 키 높이도 좀 딱 맞고, 온 동네 새가 방송 탄다고 탈기라고 난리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키 높이를 좀 딱 맞춰 놨습니다. 요거는 저 뒤쪽에 있어서 가까이 꺼내서 못 봤는데 여기 살짝 약을 살짝 좀 쳐줘야 되겠어요. 여기다가 약을 좀 치면 될 것 같고, 쳐줘야지. 꺼낸 김에 잘 꺼냈네. 앞에서만 딱 보고 못 봤거든요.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. 이제 낮에는 좀 덥더라도 이제 손을 움직이면 되는 시기예요. 우리가 봄에는 어떤 짓을 해도 괜찮다 하면서 많이 움직였는데 이제 또 많이 시원해지는 날씨이기 때문에 손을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 보여드렸던 호빗땅이는 아무리 쳐다봐도 마음에 안 들어요. 진짜 이거를 맘 같으면 이 뭐 어쩌고 싶은데 너무너무 지저분하죠. 세상에 이 햇볕에서 많이 노출돼 있다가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지저분한 모습인데, 보여드렸다시피 자구를 너무나도 많이 달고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. 근데 뭐 자구 몇 개 없앤다고 얘가 그렇게 타격을 받을 것 같지도 않아요. 근데 일단 자구는 올라왔으니까 제가 여기 안 좋은 잎장들은 좀 잘라 줄 거예요. 저는 사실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렇게 막 화상을 입었다든지 안 그러면 뭐 진짜 잎장 자체가 너무너무 안 좋아서 그거를 안 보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는 잎장 있잖아요. 그거는 사실 제가 이렇게 좀 잘 잘라냅니다. 그래도 또 하엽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새 잎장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크게 뭐 수형이 나빠지지 않거든요. 근데 그거를 계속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예요. 완전히. 야, 요걸 어떻게 하나 볼 때마다 그렇게 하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좀 큰 잎장들을 잘라줄게요. 잘라주고 크기는 작아지더라도 좀 새 잎장들을 싹 받아가지고 다시 예쁘게 딱 키워볼 생각입니다. 다 잘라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아이를 들여다보지. 이게 너무나 이렇게 하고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진짜 이 호빗땅 아이를 잘 안 봐지거든요. 그러면 눈에서 멀어지면 이 아이들 모습이 또 더 미워져요. 그래서 눈에 자꾸 들어와야지 아이들도 자꾸 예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눈에 들어오는 아이들은 손을 좀 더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예쁜 모습을 찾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뭐 너무 아까워 말고 진짜 자를 때는 그냥, 근데 아까 요거는 아까워했으면서 <laughs> 그죠? 자를 때는 그냥 진짜 과감하게 좀 잘라주고, 또 만약에 여기서 자구가 너무 많다 싶으면 진짜 그 자구도 좀 분리해 주는 것도 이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예쁜 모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자구를 많이 달고 있으면 뭐 수형도 다 예쁘잖아요. 그래서 자구를 분리해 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저는 일단은 자구들을 새로 올라오니까 깔끔한 잎장이 보려고 기존에 있던 잎장들을 떼어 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떼고 나면 처음에는 이상하거든요. 가위밥을 탁 낼 때는 진짜 정신없이 내잖아요. 근데 다 내고 나면 쳐다보면 엄마야 이걸 어쩌고 이 생각이 들어요, 사실. 근데 이제 요게 자리를 싹 잡아가면서 깔끔한 잎장들이 올라오면서 수형이 탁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면 아, 잘 잘랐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그 링구아스 잘라내고 나서 처음에는 저도 엄청 후회했거든요. 입으로 쩔끼고 이마에 잘라가지고 그랬는데 저 아이가 이제 딱 잎장을 새로 올리면서 자리를 딱 잡는 모습 보니까 와, 그때 손을 잘 봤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실 엄청 두꺼워요. 이 아이가 잎장 자체가 엄청 두껍네요. 그래서 가위발 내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. 호빗땅이니 돌돌 말아가지고 빨갛게 물들면 예쁜데, 다육여사 공관님 방에 요거 호빗땅이니 진짜 예뻤거든요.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데리고 왔는데 저는 그런 모습으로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. 이게 은근히 안 예뻐져요, 이게. 그래서 일단은 다 정리를 할 겁니다. 싹 정리해서 진짜 깔끔한 얼굴들만 딱 받아낼 거예요. 잘 잘랐다. 많이 잘랐죠? <laughs> 자를 때는 이래 정신없이 자릅니다. 다 자르고 나면 너무 웃긴다니까, 수영이. 자, 요렇게 정리를 좀 하고, 이제는 이제 많이 여름에 너무 더워서 우리가 많이 못 움직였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보내는 아이들 마음 아파만 했는데, 이제 나 마음 아픈 거는 접어놓고, 넣어놓고, 있는 아이들 이렇게 손 보면서 금방 해요. 이제 시원해지기 시작하면 또 금방 가을이 오잖아요. 짧은 가을이 될 것 같으니까 또 짧은 가을을 요 아이들하고 이제 잘 재밌게 또 지내야 될 거 아닙니까요? 그래서 이렇게 해봅니다. 그 대신 이제 요렇게 손을 봤으면 이제는 이제 물 주는 거는 좀 이 아이들이 꼬들꼬들 마를 때까지는 이제 물 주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. 물을 살짝 안 줄 수 있는 장소로 옮겨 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중간에 또 비가 언제 내릴지 모르니까 또 비 맞으면 또 이 아이들이 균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에 놔뒀다가 새잎장 싹 올라오는 예쁜 모습을 보면 될 것 같거든요. 깨끗하죠? 완전히 막 거의 다 잘랐, <laughs> 거의 다 잘랐, 거의 다 잘랐네. 요것도 하나 그냥 보기 쭈삣하게 나와 있는 보기 싫으니까 자르고, 이것도 마저 한 개 잘라 줄게요. 그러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이렇게 잘라 놓고 이제 여기 작은 아가들이 많이 올라오는 요 모습 보면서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변화되는 모습으로 인사를 드릴게요. 눈 속이 시원합니다. 오래간만에 가위질을 딱 했더니. 그리고 이제 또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가위 들고 설치고 있는 중이에요. <laughs> 화면은 일일이 못 땄지만 열심히 설치고 있으니까 예뻐지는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 이제는 아이들 손을 푸세요. 열심히 풀어서 아이들 자르고 심고 묶고 그렇게 하면서 갈맞이 해봅시다. 저는 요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